오늘은 뭐 해먹을까 고민하시나요? 저희 가족이 애정하는 쿠팡 제품으로 간단한 한 끼 해결해보세요. 저희 집 냉동실에 늘 있는 우리 집 최애 쭈꾸미 아이템이에요. 몇 년 전 지인이 먹어보라고 해서 먹고 인생 쭈꾸미가 되었습니다. 맛있는 매운맛으로 탱글탱글하고 쫄깃한 식감이 일품이에요. 다른 브랜드 제품도 먹어봤지만 여기만한 곳이 없더라고요. 오롯이 쭈꾸미와 양념만으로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요. 쭈꾸미는 철분, 미네랄, 아연 등등등 노화 방지와 면역력에 좋고 스태미너에도 짱이에요. 간단하게 후라이팬에 볶아주기만 하면 되는데 일반 후라이팬보다 이 무쇠팬에 조리해서 먹으면 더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대로 플레이팅 해주면 쭈꾸미 집에서 먹는 것처럼 분위기 좋고 맛도 좋고. 잠깐! 이게 빠질 수 없지. 쭈꾸미만 먹으면 뭔가 아쉽죠? 여기에 면사리 넣어 비벼 먹으면 캬. 그리고 우리 민족의 후식 볶음밥. 볶음밥도 맛있지만 전 이 쭈꾸미 국물에 밥 비벼서 먹는 거 좋아해요. 아, 편집하면서도 침이 고입니다. 아. 용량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둘이 간단히 안주로 먹기 좋은 삼백오십 그램, 배불리 식사용으로 먹기 좋은 오백 그램. 맛도 보통 매운맛과 매운맛이 있어요. 전 불닭볶음면이 맛있게 맵다고 생각하는데요. 제 기준으로 보통 매운맛은 말 그대로 보통 맵고 매운맛은 불닭볶음면보다 살짝 더 매운 것 같아요. 간편하게 몸보신하기 딱인 제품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맛있는 거 먹을 때 끝까지 따뜻하고 맛있게 드시고 싶으신가요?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호프집 가면 이거 탐내시던 분들 꼭 있죠. 콘치즈팬. 이걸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신혼 때 구매해서 아직도 사용 중입니다. 무쇠는 장점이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열이 오르면 오래 유지돼서 음식을 끝까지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요. 집에서도 스테이크하우스처럼 때론 호프집처럼 분위기를 내고 손님들 오셨을 때도 반응 최고예요. 이 제품은 코팅이 전체적으로 잘 되어 있어서 시즈닝이 따로 필요 없고요. 직화나 인덕션, 어떤 열원에서든 사용이 가능하고 심지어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하대요. 전 삼 호 사이즈 제품을 사용했으니 선택하실 때 참고하세요. 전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스테이크 해 먹을 때에는 잘 달궈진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센 불에서 고기를 구워서 바삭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대로 달궈놨던 팬에 옮겨 플레이팅 해주면 스테이크하우스가 따로 없네요. 썰어서 이대로 좀 더 구워 먹을 수 있고요. 좀 더 오랫동안 따뜻한 스테이크를 먹을 수 있답니다. 사실 저희 집 김치볶음밥 맛집이에요. 주로 남편이 해주는데요. 저 이 맛에 반해서 결혼했어요. <laughs> 잘 달궈진 팬에 버터를 녹이고 김치와 햄을 볶아줘요. 볶아주면서 굴소스와 물엿, 그리고 엠에스지를 살짝 가미해주고 한참 볶볶. 마지막에 들기름을 둘러주면 거의 다 된 거예요.
기름을 살짝 바른 무쇠팬에 볶은 김치, 하얀 밥, 계란 후라이, 김가루, 들기름 한 번 더, 깨 살짝. 이대로 불에 올려 지글지글 소리 날 때까지 달궈주면 김치볶음밥, 아니 아니 김치덮밥, 아니 아니 밥덮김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역시 요즘 저희 집에 없어서는 안 될 친구가 생겼어요.
미스김! 어이, 미스김!
미스 김자반. 바쁜 아침에 정말 좋고요. 아이들이 간단하게 밥 먹고 싶을 때에도 필수예요. 김 중에 제일 맛있는 국내산 광천김으로 만들었고요. 칼로리도 낮고 건강한 김자반이에요. 무엇보다도 대용량인데도 가격도 착해서 경제적이에요. 바쁜 아침에 밥에 김가루 넣고 참기름만 한번 둘러주면 간단한 주먹밥을 해먹일 수 있고요. 좀 더 영양가 있게 해주고 싶으시다면 멸치볶음을 넣어 멸치주먹밥을 계란밥에 얹어 비벼줘도 너무 맛있게 아침을 해결할 수 있어요. 김치볶음밥이나 떡국에 고명으로 올리기에도 너무 좋고요. 저희 딸은 이것만 있으면 이렇게 밥을 잘 먹는답니다. 대용량이 부담되신다면 적은 양도 판매하고 있으니 참고하세요. 맛은 보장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
아 뜨거! 전자레인지에 음식 데우고 이런 적 많으시죠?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뜨거워진 그릇 잡을 때 사용하기 좋은 집게예요. 간편하게 집기만 하면 안전하고 손쉽게 옮길 수 있어요. 저는 전자레인지에 계란찜을 자주 해먹는데요. 어머님이 주신 레트로 유리 그릇에 하는데 이거 꺼낼 때 뚜껑 살짝 열리면 진짜 뜨거워요. 오븐 장갑으로는 잘 잡히지도 않고 불편했는데 이 집게로 쉽게 꺼낼 수 있어요. 냉동밥 데운 후에도, 접시채 데운 음식도, 뚝배기 옮길 때에도 너무 좋아요. 스테인레스와 실리콘으로 이루어진 클립으로 어떤 종류의 모든 그릇류에 사용할 수 있고요. 손잡이가 스프링 구조로 쉽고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 손잡이 끝에는 버클이 있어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이렇게 접어 컴팩트하게 보관이 가능해요. 그런데 이 제품은 그릇 종류를 옮길 때 사용하는 집게이기 때문에 불로 조리 시 사용하시면 손잡이 부분이 녹거나 탈 수 있어요. 저도 무쇠팬 옮길 때 썼다가 여기 실리콘 부분이 녹았어요. 이런 무쇠팬 옮길 때에는 이 뚝배기 집게를 이용한답니다. 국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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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국자 어떻게 해결하세요? 국자야 뭐 이렇게 냄비 손잡이에 두고 뒤집개는 후라이팬에 걸쳐놓고 굴러가고 떨어지고 아주 주방이 난장판이죠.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너무 귀엽게 생겼죠? 일단 귀엽고 깔끔한 디자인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생긴 것만 예쁘게요. 활용도도 좋아요. 일단 예뻐요. 그리고 국자는 이렇게 놓기도 저렇게 놓을 수도 있어요. 물론 뒤집개도 놓을 수 있고요. 그리고 양면으로 사용이 가능해서 뒷부분은 냄비 뚜껑을 세워둘 수도 있답니다. 주방의 두 가지 문제가 바로 해결이 되네요. 냄비 받침 왜 쓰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아닌데? 국자 받침 왜 쓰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그런데 이 제품 사용하다 보니 전 이렇게도 사용하게 되었어요.
계란 요리할 때에 계란 트레이로, 계란 깔 때도 <laughs> 미안 미안 사용하다 보니 일석삼조 아이템이네요. 그리고 둥글둥글해서 세척도 간편하고 양념이 쉽게 눌러붙지 않아요. 깔끔하고 귀여운 나의 주방을 위한 오리국자 받침 사용해보세요. 저희 시어머님이 다진 마늘을 늘 주시는데 이렇게 지퍼백에 담아 칸까지 나눠주시곤 해요. 그래서 좀 더 편한 방법이 없을까 찾아보다가 알게 된 실리콘 마늘 칸칸. 지퍼백은 보관하고 사용하다가 찢어지기도 해서 어머니께 말씀드리고 마늘 빻은 날 마늘 칸칸이를 잔뜩 사가서 이렇게 담아왔어요. 얼린 마늘은 살짝 비틀기만 하면 잘 빠지고요. 이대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이렇게 통에 담아 냉동실에 보관할 수도 있어요. 다진 마늘뿐 아니라 파, 양파, 당근도 다져 보관할 수 있는데 볶음밥이나 이유식할 때에도 너무 편해요. 이 한 칸이 어른 숟가락 한 개 크기더라고요. 음식할 때 해동해 놓지 않아도 계량하지 않아도 이렇게 하나만 통 넣으면 되니 진짜 편해요.
그래, 이 맛이야.
그리고 두께도 얇고 개별 뚜껑이 다 있다 보니 보관하기도 깔끔하고 위생적이에요. 냉장고 정리가 저절로 되었어요. 저희 가족은 모두가 면을 좋아해서 파스타를 엄청 자주 먹습니다. 면 삶을 때 이렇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인덕션에서 싱크대로, 싱크대에서 인덕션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불편하셨죠? 면 전용 냄비 아직 없으시다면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제가 몇 년째 사용 중인데 너무 좋아서 지인들한테도 추천하는 아이템이에요. 이십이 센티미터의 높이로 파스타면 충분히 담궈지고요. 그냥 놔두면 저절로 냄비 속으로 들어가 손쉽게 면을 삶을 수 있어 좋더라고요. 타공망의 구멍이 일정하고 촘촘해서 물 빠짐도 시원시원하고 타공망에 손잡이가 있다 보니 더 안전하고 편리해요. 다 삶은 면은 이렇게 걸쳐놓고 물기 빼서 바로 조리가 가능합니다. 조리 시 면수가 부족하면 바로 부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인덕션 포함 다양한 열원에서 사용 가능한 우수한 내구성의 스테인리스 소재로 열이 골고루 퍼지고 파손 위험이 없습니다. 면 삶기, 차 끓이기, 야채를 데치거나 육수 우릴 때 편하게 사용하세요. 저희 집은 이걸로 어묵꼬치 엄청 자주 끓여 먹어요. 집에 하나쯤 있으면 좋은 면 삶기 멀티팟입니다. 요리할 때 보통 요런 집게 많이 사용하시죠? 찌꺼기가 잘 안 씻기거나 아니면 끝부분에 프라이팬을 긁어버리는 경우 있으셨죠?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적은 힘으로 손쉽게 재료를 집어내는 심플한 디자인의 가위형 집게 세트입니다. 저희 남편이 요리에 좀 진심이라 어디서 보고 온 건지 갑자기 가위형 집게를 사달라고 해서 사줬거든요. 그런데 신랑뿐 아니라 저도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요리할 때도 사용하지만 행주 삶거나 여러 가지 열탕 소독할 때 진짜 좋더라고요. 인체 공학적 디자인이라 손에 착 감기고 집게 끝이 날카롭지 않아 재료의 형태를 그대로 보존하면서 예쁘게 플레이팅하기도 좋고 돌기가 있어 미끌미끌한 재료를 집을 때에도 편리하답니다.
삼공사 스테인리스 재질로 비린내 나는 재료를 사용하거나 착색이 심한 재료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세트로 함께 있는 핀셋 집게는 다들 아시죠? 많은 셰프들도 사용하고 인플루언서들도 이미 사용하고 있는 요리 간치템입니다. 세트로 함께 사용해보세요. 저희 집에서 소비가 가장 많은 식품이 계란입니다. 소비가 많다 보니 한 번에 삼십 개들이 한 판을 사오기는 하는데 보관이 힘들더라고요. 저 같은 고민 한 번이라도 해보셨던 분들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계란 한 판을 자리 차지하지 않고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는 삼 층 구조의 보관함이에요. 이게 플립 기능으로 한 층을 다 쓰면 알아서 다음 층이 오픈되는 스마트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한두 개만 있어도 올라가지 않고 그대로 버티고 있고 측면과 뒷면에 통풍구가 있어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 구매한 날짜나 유통기한을 체크해 줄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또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좌우, 위, 아래에 충분한 공간이 있어 안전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냉장고 도어 포켓에도 수납이 가능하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냉장고 공간 활용에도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정착했습니다. 제가 구 년차 주부인데요. 김장 때마다 남편한테 채칼 못한다고 엄청 잔소리를 들어요. 저는 한다고 하는데 이게 왜 이렇게 안 되는 걸까요? 그냥 밀면 되는 건데, 그쵸? 이것저것 사용해보다가 저와 맞는 제품을 찾았습니다. 채칼은 밀어야 제맛이잖아요. 슬라이딩 손맛과 편리함, 안전함을 갖춘 채칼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툴은 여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처음에 개봉하면서 툴이 부족한 것 같다고 놀라시면 안 돼요. 뒷면을 보시면 두 개를 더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삼 점 삼 밀리미터 채칼, 사 점 오 밀리미터 채칼, 일 점 오 밀리미터 슬라이서, 삼 밀리미터 슬라이서, 웨이브 슬라이스 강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때요? 저 잘하는 것 같나요? 이것만 있으면 이제 잔소리 안 듣겠죠? 김장 때 꼭 챙겨갈 거예요. 제가 여러 가지 재료들을 썰어봤는데 무엇보다 편마늘, 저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처음엔 그냥 좀 채 썰다가 길이가 짧다 느껴질 때 핸드 커버를 사용하면 알뜰하고 안전하게 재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공사 스테인리스 소재로 이염 없이 위생적이고 사용 시 밀리지 말라고 non-slip 패드도 있습니다. 내 손을 보호하면서 안전하게 채 썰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자석형이라 보관 시에는 냉장고에 착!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 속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고정 댓글이나 프로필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